근데 제가 이미 한번 대화를 해서 지금은 대화를 해 봤자일 거고요. 댄스 나왔어. 잘 있었어? 그동안 별일 없었어? 응? 내가 없, 없는 동안 몇 시간이 지났지만 너한테는 1분 몇 초밖에 안 됐겠지. 기다려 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돌아댕겨? 나쫓아다닐라고 어. 이야기하자. 관 you feel about our relationship. 그래. 어떻게 생각 세상에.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랑은 슈퍼 뮤턴트 머리통을 쪼개고 싶지 않대요. 이런 로맨틱한 대사를 만나. <laughs> Your thoughts? Thanks to you, we're making a difference out here. Your thoughts? With the Brotherhood behind us, we'll never fall. <laughs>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알겠어. That was it. Not a problem. 아 아니다 아니다. 이제 동료 끊어놔야 돼요. 동료를 끊어놨다가. Hey. Can I help? 음. 동료를 딱끊어다다 아, 이렇게 말 e for y 안 u to learn from me. I'll 리 e e what I can do to make 오, myself to sing. Add Victorium. Add Victorium. Add Victorium. Add Victorium. Add v 에 c t 아 칼라 알았어 갑시다 우리는 어 먼저 제 아들 션이 잘 지내고 있나 보러 가죠 프레드웬에 있을 거라고 했죠 쫀쫀 쫀 프레드웬에 가서 션의 상태를 한번 봅시다 션이 아 근데 되게 슬픈 일이에요. 현 실제 아들은 이미 늙어서 죽었고, 음그열 살짜리 신스인 현이 쫓아온 건데 잠깐만 근데 프레드웬에 더도 돼요? 너무 <laughs> 너무 무신경한 거 아니야? 아 하긴 댄스도 신스인데 프레드웬에서 살았으니까 우리 현도 살 수는 있겠죠. 근데 그래도 그래도 되나? 내 방에 있을까요? 댄스 방이었다가 제가 뺏은 방 있잖아요. 거기 거기에 션이 와 있을까? 가볼게요. 위로 올라갔성내 방으로. 아, 오늘 앞머리를 더 말았어야 되는데. 눈을 찌르네요. Brothers and sisters, oh, we will make this I wish, there were cars there. I wish only to say oh, thank you for no. all your hard work and dedication to oh, defeat oh, yeah, the institute. Our sacrifices it's have been great, right. but thanks oh, to right. all of you, oh. we stand today in a commonwealth free from the grip of madness. <laughs> no, it's mm. hard to understand. tomorrow always brings brings occasion okay, I mean, to all I miss of you, them. what it today. means everyone also be sad. just l e a e me. I'll be okay. You're, you're not going to l e a e h t Right? 그럼. 너무에 잔인한 애벌 시간 없어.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그렇게 말은 못 하겠어. <laughs> Sean. Where would I go? I don't know. You're busy and lots of people need you. Just uh, just make sure you don't forget about me. You oh, don't before I forget. Father uh 응. 뭘 주는군요. 너무 well, 안타까운데 아무리 신스라고 해도 그렇지 감정을 다 느끼고 엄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나를 근데 잊지 말아 잊지만 말아주세요. 라니 안타깝다. 근데 여기야 <laughs> 주인공 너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야 여기다가 애를 이렇게 놓고 가면 안 되는 거 같은데 데려가야 되는 거, I... 거 아니야? 응. 아, 아그 kind of 파더가 파, 진짜 파더는 아니라는 걸 알고 있구나. Sean, 음. Do you 그래. Out here? 오 대화니까 나오네요. Else? 같이 가서 살아. 그래 가자. 어 모두 여기로 okay. 모여 생츄어리 쉴즈로. 음 괜찮니? 음 알아서 가는 거야 이렇게? 대단한데? 가, 가는 거야? 가 가는 거니? 오이 씨 가네. you think someday I can 네. join the Brotherhood of Steel too? Hmm, hey, hey, can you do something for me? No? Next time you're out doing stuff, can you look for something? 아, I want to try building some new 오. things. Oh, Sean, 퀘스트가... you can me 아... I'm building something, and it might be helpful. I want to try and make something. For you. Oh, what are you planning on building? I don't know. Whatever I can come up with. You don't care So, will you look for one? Mm hmm. Sure, thanks, Sean. 그래. Thanks, Mom. <laughs> 엄마래요. 마을로 가는거지 션? 한번만 더대화해볼요 처리중. 그래. 기특한 애네. 똘똘하고. 그쵸? 안타깝다 진짜. 여기는 잊지 말자. 신스라는걸 만약에 들키게 되면 또 죽임을 당할 수 있으니까. 가자. 션. 마을로 가있어야 돼. 그럼 션은 마을로 가 있을 테니까 이 퀘스트를 들고 가보죠. 션의 퀘스트를 처, 처리를 하면서, 아 잠깐만, 헉! 잠깐 여기 왔잖아요. 자 봐요, 션한테, 어? 아 딱히 퀘스트는 아니네요. 낡은 진공관이라는 거를 주기만 하면 되나 봐요. 밝은 진공관을 어디서 찾을 수 있지? 뭐 어쨌든요 음 혈청을 머지력에 갖다주세요를 할건데 그 전에 음. 음 이걸 할건데 그 전에 우리는 마을을 잠깐 벗어났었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우리 댄스랑 대화를 해야죠 음, 너무 좋아 음. 아 홀로테이프 맞아요. 그것도 읽어봅시다. 지금 마을로 가서 단말기 연결해놨으니까 그걸 한번 읽어보죠. 그리고 아 그리고 침대를 지어야 돼요. 지금 방금 11명이었는데 침대 10개 지어놨거든요. Nice 그리고 어, 어 이거, 이거 말고 잠깐만 그게 있나? 뭐, 뭐였지? 무슨 진공관? 잠깐만요. 의류 말고 이 약품 말고 기타 말고 음 낡은 진공관이었나? 있나? 한 번만 보죠. 낡은 서류철은 있는데, 진공관은 없는데? 낡은이 아니고, 그냥 진공관에 있을까? ᄋ, 지읒. 진공관. 어, 있어요! 이거네. 다섯 개 정도? 우리 아들이 몇 개나 필요할지 모르니까, 많이 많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아이 이거 보아요 요, 아, 침대 부족하죠 침대를요 우리 션도 올 거니까 션꺼까지 해가지고 조금 지어주죠 여기다 지어줄까 션은 아니면은 옛날 우리 집에 지을까요? 이제 슬픈 얘기입니다만 <laughs> 침대방을 이렇게 제가 마련을 해놨는데 우리 옛날 집에다가 션 거는 지어놓도록 하죠 왠지 미안하니까. <laughs> 옛날 집이 여기가 아니라 아마 저길거예요코스워스아 아, 여긴가 아니다 여긴거 같은데 우리 옛날 집 댄스 저기 있네 아닌데 여기 아닌데 맞나 여긴가 기억이 안나요 우리 집 어디더라 <laughs> 첫번째 아 여긴가 아 모르겠다 오씨 뭐야 얘는 왜 여기 들어와서 깜짝 놀랐네. 여기다가 침대 좀 짓죠. 이 침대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이쁜 거는. 그래도. 요거를. 어, 저 브라민 뭐야? 진짜 깜짝 놀랐네. 쟤는 있을 데가 없나? 그래서 저기 와 있나? 자. 요렇게 해서. 뭐 우리 같은 건 지울 수가 없잖아. 하나. 아이씨. 하나 더. 한개 더. 이 노래 좋아하는데. 두 개. 됐나? 아니야, 그리고 계속 지어야 돼요. 이거는 분해해버리고, 분해해. 냥다 응, 비켜봐. 침대방을 만들 거야, 또. 어, 침대는 지영님의 많이 짓죠. 라디오는 두고. 아씨 뭐야. 쟤못 가서 지금 갇혀있는 거예요? 너 거기서 왜 그러고 있니? 아, <laughs> 진짜. <웃음> 나가. 밖에 나가서 놀란 말이야. 하나. 아, 하나 더 짓고 싶어. 어? 댄스! 나 보러 왔어? 어, 댄스가 왔으니까 여기까지 짓죠. 침대는. <laughs> 급. 급 마무리. 아니야, 여기, 여기다 하나 짓까? 좋아. 좋아. 됐어. 댄스, 댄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뒤에 바짝 따라 붙는데요. 멋쟁이네. 여물통 지으면 뭐예요? 아, 진짜요? 어, 카펜터즈인가요? Dance. 저 노래가? t n o o l 그거 더라 Roger that. 카펜터즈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따라와, 댄스! 가자! But, uh, 아니, uh, uh, uh. 할 말이라도? 코조스가말 걸었으니까 무시하면 좀... 어 잠깐만. 왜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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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말 hey, 걸었잖아. You, 아니, 미안해. <laughs> 미안. 자꾸 저를 부르는데 말도 안 들어주고 미안 끊겨버렸네. 근데 댄스가 동료가돼서 어쩔 수가 없단 말이야. 댄스가 나, 내 뒤에 바짝 따라온대잖아. 완전 든든한 걸? <laughs> 아이고 아, 깜짝이야. 쟤는왜 저기 올라가 있어요? 어이없네. 괜찮니? 저 어, 햇살이 좋은 거야? 왜 거기 그러고 있어. 자 그리고 우리 댄스 일로 와봐요. 빨리 와봐요. 빨리. 내가 파워 한번 있는 거 봐. 어이? 네 파워 한번 있는 거 봐. 좋아해. 짠. 탑승. 좋아해야 돼. 짠. 어때? 짠. 됐스 <목소리> <댄스>. 역시 좋아한다. <목소리> 야이 더쿠야. 좋냐? 좋냐 그? 아 잠깐만 이거 아니구나. 아이. 제트팩 다른 건저 저거 외요 이 잘못 저거 했네 아 그러면은 개조대를 하나 더 만들어서 진열해 놓읍시다 왠지 그러고 싶지 않나요? 친구류 말고 이거 말고 장식품 아니야 아니야 방어 아니야 아니야 제작 제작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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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장인 아니 이거는 만들 건데? 아, 아, 못, 대... 마을 대표, 아, 못 짓는구나. 이럴 수가. 함부로 짓는 게 아니구나. 아, 아쉽네요. 음, 여기다 세워놓죠. 여기다 파킹해놓읍시다. 파... 아, 잠깐만. 여기에 NPC들이 가끔 와서 막 망치로 뜯드리던데 여기 이렇게 해놔도 되나? 에이, 몰라요. 아 막아놓으면 안 하겠지. 됐어요. 그리고, 자, 저장 한번 하고. 히힛! 댄스가 좋아했어요. 이 주변에 있겠지? 내 동료니까 지금. 홀로테이프. 음. 아 그런거에요? 연인이라고는 한 연인이 된거예요 딱히 서로한테 좋아한다고 이렇게 대놓고 말을 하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호감도 다오른거예요그런거예요 거예요? 아쉽네 <laughs> 뭔가 특별한 좀더 연애 시뮬레이션 같은 이벤트를 상상하고 있었는데 그렇진 않나봐요 자 홀로테이프 뭘 얻었지? 홀로 이 어? 아, 잠깐만요. 이거요. 근데 대사가 원래 나올라면 꽂아놓고 나와야 되는데 안 됐네요. 그냥 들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네. 그, 그 자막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맨날 보면은, 그래서 어쩔 수 없죠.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핏보이 였구나. 아, 어쩐지 분명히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서. 이게 아니라. 어, 이건 뭐지? 여기서 듣는 거였죠? 션의 홀로테이프. 재생. 아, 완전 좋네, 핏보이. 아, 음... 그렇구나. 이게 죽은 션이에요 늙은 션. 진짜 아들. 생물 아들. <laughs> 생물이라고 하까이상하다 생물이란. 생물이란. 이젠 뭐. 이 이젠 아들이 먼저 늙어서 죽었어요. 나는 너무 오래 냉동돼 있어서 음. 걱정 마. 근데 션 어디 갔죠? 션와 있나? 아, 이거 치면은 모인다고 하셨죠. 그래서 이 종을 만들었는데, 띠링 다들 보여봐요. 이리 와요, 이리 와, 띠링! 한 번씩 밖에 안 올려요. 띠디디, 이렇게 올려야지. 다 오는 거 아니야? 마을에 있는 모두가 보이려면 빨리 다모이래도 아유, 느릿느릿 또오네 사촌, 션, 션은 없나? 안 보이는데, 션? 우리 아들 와 있는 거야, 망, 망거야. 걱정되기 싫이. 느릿느릿 느릿 다들 보이는데, 션 있나? 션? 션안 보이는데? 댄스만 있는데? 어, 말 건다 아, 또코즈스말 또... 또 잘랐어요, 미안해라 션안 보여요, 여러분 아직 안와 있는 건가? 다음에 한번와 볼게요 hey, 음. 아, 요 물어볼 I'm 때마다 즐겁 뭐야, 그런 딱딱한 소리 하지 말라고. Work, 우리가 연인인지 아닌지 말을 하란 말이야. 시키죠일게 일단. 다음에 와서 다시 I'll 보도록 할게요. 해산시키드 빅토리엄. 이거 너무 좋아요. 자꾸 따라하고 싶다. 자, 됐고! 자, 저장을 하고요. 우리 션 어디 갔지? 걱정된다. 내내 진공관도 찾아놨는데... 제가 설마 프레드웬에서 말 걸어서 거기서 멈춘 거 아니에요? 걱정되네. 버질한테 갔다가 프레드웬 다시 들러볼게요. 제가 이동하고 있는 거 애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이동이 <laughs> 브라밍도 나왔네. 중치니까 너 어떻게 빠져나왔네? 이동하다가 멈췄을 수도 있어요. 오고 있는 걸 수도 있고. 다안 오른 거죠? 그죠? 그래요. 부지런히 올려볼게요. 일단 버질한테 한번 갔다 올까요? 짠짠짠! 어지? 어지? 내가 혈청을 들고 왔다고. 응? 내가 너의 어 물론 나는 중간에 까먹었었지만 어 다들 알려주셔서 잊지 않고 파, 혈청을 들고 왔다고. 오우 씨가! 어, 깜짝이야. 여기 뒤에는 그데스클러가 있는데 전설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스치스 너무 웃기죠. 아 걸어오는 중이라 그럼 다행이고요. 나왔어 버질 무라벨 내 깡통 경보기 한 번만 해체해보면 안 되나 혼나나 해체 어? 그냥 해체되네 갑자기 미안한데 내가 뭔가 부숴버렸어 <laughs> 이제 기물을 하나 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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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이 가져왔어 음. 거의 날 죽일 뻔 했다. i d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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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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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a 너무 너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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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다 너무 너무 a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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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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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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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왜 이런 선택지가 로 있는 거죠? 저렇게 노란색으로 있으면 눌러보고 잖아 a r t 변하나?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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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오오. 과학자, 과학 그거 그냥 혼자 맞아도 돼? No, 얼마나? I don't know. 아, I like oh, don't and... 그래? well, I guess we'll see. In any event. 나중에 다시 오면 되나 봐요. 궁금한데. 나는 이 혈정 막으면 으악. 가면서 딱 갑자기 인간으로 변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테슬라 잡지. 잡지. 아, 어, 멘타치. 왜 아직도 다운치기로 뜨는 거지? 이 정도면은 아, 이거 테슬라 과학 오. 오, 좋은 거네요. 고마워. 몇몇 가지는 가져가도 되는구나. 고맙지 근데 왜 총을 그렇게 들고 있는거야 나 때문이야 좀 쉬어 그래 쉰 다음에 오면 되려나 궁금하네요 좀 기다렸다 오면 되겠죠 다음에 오면 괜찮겠지 짭짭짭 잠깐 여기서 은신하고 나가야 돼요 바로 앞에 전설 어, 데스클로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나가서 조심. 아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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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어디로 가냐면 올해 목록을 보죠 기타는 엄청 많 아파, 이파 아파, 아파, 아아요아아이데이건이아끝아거아니야 콜베가 아립아장아 이게 미니맨인가요 혹시? 콜. 파이퍼 파이퍼 이거좀 하고 싶긴 해요. 근데 잠깐만 마을 퍼 갔다 올게요. 이제션이와있거나뭐 하나 보게 댄스와의 호이도도 올리고 다시 가겠습니다. 퍼 파이퍼 도이퍼 파이퍼 파이퍼 까이퍼 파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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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요 어쨌든 버이 궁금하네. 로드 엑셀, 엑셀러레이터 짱입니다. 로딩이 팔라져서 좋아요. 오케이 음식 풀고 천을 만나서 진공관을 줘야 되는데 어째 어? 천이다. 어머 세상에 왜 여기 이렇게 쭈그리고 있어? 아슬. I thought I saw it. 뭐? Maybe. 뭘 봐? 이 천. You 고 Got it right here. Perfect. Thanks. I promise I'll do something cool with it. Do 그래. you like it? Maybe if you don't need it, you could sell it to someone else. 뭐지? 뭘 줬는데? 뭘 줬나 봐요. 근데 뭘 I 봤는데? Know. I know everything is going to be okay, 음... especially when you're around. 전... The others are talking about some creature. 뭘? I I thought I saw it. Maybe. 뭘 봤는데? 아 너무 가슴이 아파요. 왜 여기 이렇게 주그리고 있어, 아들? 추워서 그래? 응? 요새 겨울이라 춥지. 그래 난로 째고 있어. 근데 왜 여기 궁사막에 바닥에 앉아 있어? 가슴 아프게. 의자 만들어 줄까? 의자라도 만들어 줍시다. 다몇번더 <laughs> 아, 재료를 갖다 줘야 돼요? 다섯 개 정도 갖다 줬는데 그정도는안 되나? 다시 한번 봅시다. 그 진공관이었죠? 진진진진 진공관 진공관 어딨나 쭈욱 여다다 들고 있어야 되나 다섯개 가져갔었는데 그거보다 더 필요한건가 아닌데 하나 줬는데 뭐 들고 다니죠 왔다갔다 하면서 주면 되는건가요 그런가봐요 깡통은 필요없고 아 여기서 아또 다른 물품 좀 시간이 지나면 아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아들을 위한 어 가구 한번 지어보죠 의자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안 뗐어 나 뭔가 아니고 자 가구를 어? 없어졌네 그새? 아닌가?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건가? 의자 의자 아들이 여기 또 앉아있을지도 모르니까 비행기 의자? 왜 비행기 의자 따위를 만들지? 좋은 의자로 하나. 제일 좋은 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런 <laughs> 부서진 의자 같은 게 있는 거야? 쇼파 이거야? 이거보다 이게 더 이쁜데? 이거? 이거? 이거도 좋아 보이고. 아 이거 좋다. 이거. 션 이게 제일 있어 보이지 않니? 와 의자 종류 많은 거 봐. 어 이거 왔네 왔네. 아 거기 쭈그려 앉지 마. 내가 이제 만들어 줄게. 이거 이거 여기 앉아. 아유 아들, 거기 앉지 말고. 응? 엉덩이 더러워지고 아프, 차갑단 말이야. 참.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여기 앉아. 오케이. 음 됐나? I 음. just want you to know. I love you. 사랑한대요. Hi there. 내 의자 만들어준 거 아나? <laughs> 다음부터 여기 앉으면 안될까? 내 의자 만들어놨으니까 여기 앉아 앉는 김에 알겠지? 그리고 여유왔으니까 댄스 한번더 얼굴 봐야죠 댄스! 나왔어 댄스 종 울리면 나오나? 종한번 울리고 좀 기다려보죠 띵 오겠지 이렇게 하고 기다리면? 띵띵 와라 댄스 오랜 만이야와 오우 나 보러 왔어 아니 내가 부른 거지만 저기 서로 뒤를 봐주자고 음 제군 말고 이름으로 불러달라고 안돼? 그거 비싸구만 자 그리고 댄스 이쪽으로 와봐 슈퍼하머 있는 거 보여줄게 아 저기 다들 서있네 제가 종 올려가지고 탑승! 뿅! 탑승! 오 y o 은근슬쩍 칭찬해주는구만 고마워 짠! 멋있지! 댄스 멋있지 멋있지 댄스 댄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r 라니까나오 그래 여기 봐아이 c h a l l e n g 이런 거 좋아하지? 용용야 멋있지 봤어? 봤어? 별로 좋아하지 않네요 야호우! 이거 많이 하면은 그... 실... 정착자들이 어쨌든 됐어요 봤지? 내 멋있는 제트팩? 그럼 내린다 내립시다 내리고 코 빼고 대를 빼고 됐어요. 볼일 잡았나? 대화 한 번만 하고. What's up? Go a h e a What's the matter? Your 생각을? thoughts? You're more 응. than worthy to wear our uniform. Be proud. 자부심이야 많지. 그거 말고. How do you feel about our relationship? You're one hell of a soldier, and I'm proud to call you my friend. 친구래요. 다시. How do you feel about our relationship? I'd trust you with my life. And I assure you, 친구, 신뢰 정도입니다. 아직 다 오르지 않았어요. 아쉬운데? 군님, I'm 친구 이렇게 오층하다니. 실망스럽다. 시 한번 존경. I hope that means to you. 표정은 상당히 부드러졌습니다만. 아직 to 아니에요. 아, 지금. <laughs> 하긴. 그러면은 퀘스트 하나 하고 버질도 보고 션도 만나고 이렇게 돌아보죠. Hi there. Sometimes I'm scared, but it all seems okay when you're here. 아빠가 아니라 엄마란다. <laughs> 어쨌든 다시 퀘스트 하나 하러 가볼게요. 파이퍼랑은 파이퍼 퀘스트는 해보고 싶었어요. 파이퍼도 동료 될수 있잖아요. 아닌가? 그래서 동료를 만들기 위해 파이퍼 퀘스트 한번 해볼까? 이쪽이었나 이쪽이었나 기억도 안 나요. 장터 쪽이었나? 음. 캐봇? 캐봇이 뭐예요? 캐봇 퀘스트? 그게 재밌나요? 해볼까요? 으흠. 그나저나 정말 재밌는 게임이네요 <laughs> 연애시물도 할수 있고 육성도 할수 있습니다 엄청난걸? 오니오네얘나 <laughs> 남자인가? 여자인가? 그 여기군요. 아, 에드워드 디건? 그 사람한테 받아서 하면은... 캐봇 퀘스트? 어? 믿을 수 없다. 어? 인스튜트는 계속되고 있다. You know 잠깐만 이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나? 원래 파이퍼는요 인스티튜트를 쫓고 있었거든요. 그 전에 인스티튜트가 존재하는 초기에 받은 퀘스트예요. 근데 You gonna make me guess? Have you ever known me to hold back information? No more k i d n a p p i n g 근데 이제 없잖아요. No 그 파이퍼 만났더니. No more sleepless nights. terrible. No Thanks to you. We don't have to more. Oh, don't worry. I'll give him something new to be afraid of. What's You know, 음. your victory speeches could use some work. Mm -hmm. Doesn't change the fact that we're all in your debt. Okay. Okay. Welcome to day 1 of the new comment. 그래서, 나한테 감동했어, 혹시? Hyper.